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성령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복되고 아름답고 은혜로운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성령의 열매 가운데 충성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충성.
충성은 성령의 열매 중에 일곱 번째 열매입니다. 충성은 헬라어로 피스토스라는 말을 쓰는데 그 말 속에는 신뢰하고 믿는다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누구를 따르려면은 그 사람을 신뢰하고 믿어야 합니다. 믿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하면 행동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충성의 대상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며 믿음의 근본이시고 우리가 절대적으로 믿고 신뢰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신뢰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께 우리의 충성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충성이라는 한자를 살펴보면 의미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관점에서 해석을 해보자면 마음 신자, 마음의 중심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것을 이루어가는 것이 바로 충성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즉 다시 말하면 자신의 뜻, 자신의 판단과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판단하고 나아가는 것이 곧 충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충성을 생각할 때에 우리가 충성해야 될 대상이 누구인지를 명확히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은 나 자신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바로 하나님만이 충성의 대상이 되어야 하기 때문이죠. 다시 말하면 우리가 진정으로 신뢰해야 될 분은 우리 자신도 아니고 다른 사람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이어야만 한다는 말입니다. 사람이 스스로를 신뢰하게 되면 스스로가 삶의 주인 행세를 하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주인이 되셔야 할 자리에 자신이 주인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없죠. 오히려 하나님보다는 자신의 생각과 판단과 경험을 더 신뢰하게 됩니다. 만약 하나님 이외에 사람을 더 신뢰하게 된다면 그 사람이 하나님 자리를 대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보다는 그 사람의 말에 더욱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진정한 충성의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 되어버리고 만다는 것이죠.
자, 그리스도인의 입장에서 어떻게 충성해야 되는가에 대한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께 충성하는 데에는 작고 큰 것이 차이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셨느냐 아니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정말 제대로 충성하는 사람은 작은 일을 무시하지 않죠. 성경은 충성에 관한 진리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6장 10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큰 사람이 되고 싶고 큰 일을 하고 싶은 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면의 동기입니다. 큰 일을 하기 전에 작은 일을 거부하는 사람은 결코 큰 일을 충성되이 이뤄낼 수가 없습니다. 정말 충성스러운 사람은 작은 일과 큰 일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일이라면 그것이 사람의 눈에 크게 보이든 작게 보이든 사람을 보고 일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일을 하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의 단순한 사랑의 관계성 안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사람의 판단에 연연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충성스럽게 일을 했던 믿음의 선진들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 우리가 사도 바울의 인생을 보는 것은 매우 흥미로운 일입니다. 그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으며 학문과 학식이 뛰어났고 로마의 시민권을 가졌던 엘리트 중에 엘리트였습니다. 세상적으로는 사람들의 부러움과 이목을 끌 수 있는 모든 요소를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님을 만난 후로는 그는 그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며 자신의 삶의 유일한 충성의 대상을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라고 선포합니다. 그래서 그는 그리스도를 향한 충성의 여정 가운데 겪게 되는 모든 고난을 당당히 감당하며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수많은 매를 맞고 강도의 위험을 만나고 감옥에 갇히고 엄청난 고생을 하게 되지만 자신에게 주어진 고난의 여정을 충성스럽게 헤쳐나가면서 다음과 같이 고백을 하죠. 사도행전 20장 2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20장 24절 제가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자, 오늘을 사는 현대 그리스도인으로서 모두가 물리적으로 생명을 바치는 순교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은 특별한 사명을 가진 사람에게 부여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충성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생활의 순교는 할 각오가 되어 있어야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의 충성을 하나님께 드립시다. 때로 하나님이 요구하신다면 우리가 소유한 물질적인 것의 충성도 하나님께 드립시다. 또한 그리스도께로의 충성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다면 그분께로의 충성을 위해서 그 방해의 물들을 과감히 제거해 나가는 충성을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내가 가진 세상적인 가치관이 되었던 아니면 사람이 되었던 오로지 우리의 유일한 충성의 대상은 하나님 한 분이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다하는 그날에 하나님께 충성하기 위해서 충성을 다하다가 왔습니다 라는 그 아름다운 고백이 천국문 앞에서 주님을 만났을 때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 하나님 앞에 충성하시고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 나라와 그 의를.